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운로드 링크의 경우 설명창에 있고요. 적용 방법, 다운로드하는 방법 등은 여기 설명창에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다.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아이템 홀로그램 모드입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우선은 기본적인 아이템 홀로그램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얘를 던져주면 아이템 이름과 함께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멀리 가면 자연적으로 사라지고요. 가까이 가면 이름이 생겨나고요. 이러한 방식의 아이템 홀로그램 모드인데 개수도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뜨죠. 64개, 1개 이렇게 따로따로 뜹니다. 이 녀석 이름을 마음대로 수정도 가능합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채팅창에 function item hologram config라고 적혀 있습니다. 얘를 입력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자, enable add-on, add-on을 켤지 끌지를 선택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얘를 끌 경우에 멀리 갔을 때 혹은 벽이 쳐져 있을 때 아이템이 안 보였는데 이름이, 자, 얘를 꺼주면 멀리 있을 때 혹은 벽이 쳐져 있을 때 안 보이게 되는데 얘를 끄면 이렇게 멀리 있어도 다 나옵니다. 벽이 쳐져 있어도 이름이 보이죠. 원래 같은 경우도 보여드릴게요. 네, 원래의 경우도 안 보여줬는데 원래 같은 경우 얘를 켜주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보면 네, 사라집니다. 사라져요. 하지만 아까는 계속 떴죠. 자, 이러한 옵션이고요. 얘 같은 경우 가까이 있을 때 이름표가 뜰 건지 아니면 X 십자가 있죠? 십자가가 닿았을 때 뜰지 선택이 가능한데 지금까지는 가까이 있을 때 봤잖아요. 가까이 다가가면 이름이 보인 거. 얘로 설정을 해주면 가까이 가도 안 보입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뜨죠. 다시 떼주면 사라지고요. 이러한 옵션이 있습니다. 뭐 가까이 있을 때 뭐 반경 같은 걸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얘가 이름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색깔을 지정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역슬래시 n 줄바꿈이죠. 줄을 내려주는 거. 역슬래시 n은 제가 코딩할 때 자주 쓰는 건데 여기서 보니까 또 반갑네요. 보이시죠? 옵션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닉네임 수정도 가능합니다. 상당히 상세하고 설정도 다양하게 가능하고, 네, 렉도 가까이 있을 때만 나온다고 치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죠? 이러한 모드였습니다. 끝!